네, 안녕하세요. 에러세인지입니다. 오늘은 뭐였더라? Custom 그 조준하는 그걸 일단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custom aim이라고 할 수 있죠. Aim. 자, 일단 custom aim을 깔기 위해선 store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한국어로 custom aim. Aim 이거 뜨면 프로 아니에요. 프로? 검색하면 이거 1,000원 내야 돼요. 프로 아니에요. 프로. 프로가 아니고 custom 이걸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자, 하는 법은 일단 열기를 눌러주시고, 처음엔 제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이건 만들었고 처음에 이렇게 뜰 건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상한 거 뜨잖아요. 이 없애는 방법은 여기 위에 뭐가 떴습니다. 이거를 탁 눌러주면 없어집니다. 하지만 이거 말고 딴 걸로 하면 이 플러스 눌러주시고 원하는 거 클릭, 그 다음에 색깔 이렇게 색깔 맘대로 조정. 자, 이렇게 뜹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는 여러분이 할 거를, 아, 이거 아니다. 여기 플러스는 여러분이 할 게임을 선택해 주십니다. 일단 그럼 스페셜 솔저 한번 들어가 보시죠. Custom aim. 자, 이렇게 custom aim이 뜹니다. 이렇게 처음에 보면 그냥 그 스페셜 솔저 점프할 때 위로 뜨잖아요. 그냥 고정돼 있는 aim이다. 아주 좋은 필수품. 여러분, special user라면 필요한 aim. 그런 aim입니다. 유? 알림 같은 건 꼭 봐줘야지. 야, 나 영상 찍고 있다. 알았다. 빨리 가. 라운드 업데이트. 목숨은 다 하나 선명하라. 자, 이렇게 뜨잖아요. 아주 편리하죠? 아, 이걸로 한번 전투를 시작해요. 전투, 전투, go, go, go. Custom A.
아, 저거 이거 그게 뭐였더라? 그거 이게 뭐였더라? 고보 뽑다가 이렇게 된 거야? 제 캐릭터는 이게 아닙니다. 분데스가 소미구나. 역시 분데스지. 아, 소미구나. 이걸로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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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분데스가 왠지 나을 것 같아. 좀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럭키 찬스 안 했다. 오케이. 자, 한번 이제 진짜로 레알 장착하겠습니다. 호러맵. 좀비 맵이라고 할 수 있죠? 난, 네이씨. 중자샷. 잠깐만, 이건 한난나노. 안 되겠어. 이건 너무 약해. 애들이 약해. 팀전으로 가면 왠지 세질 것 같고. 아니야. <laughs> 꽉 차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여기다. 이렇게 커스텀 에임이 생깁니다. 제가 잘 보면 여기 스페셜솔져 에임도 있습니다. 왜 버튼이야, 나? 아, 진짜 이건 역시 렉이 많이 걸린다는 거. 역시 커스텀 에임이라고 좋은 건 아니에요. 쟤를 잡아야지 좋은 거지. 씨, 렉만 걸리는, 오씨, 왜 이렇게 점프가 높은 거 같지? 뭐야 이거. 그리고 테이는 죽었다고 한다.